안녕하세요, 루드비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오드를 활용한 역극성 보호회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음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역극성 보호회로가 무엇인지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실 텐데요. 간단히 역극성 보호회로가 무엇이며 왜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회로 예시와 함께 각 회로의 장단점이나 혹은 설계 시 어떠한 부분을 고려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역극성 보호회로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반대되는 극성에 대한 보호회로를 의미하는데요. 저항과 같은 특성 수동소자를 제외하면 캐패시터나 각종 아이씨, 이러한 모든 부품들은 내압이라는 사양이 있습니다. 이 내압은 몇 볼트냐 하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플러스나 마이너스와 같은 방향성도 따져야 합니다. 특정 회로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반대로 연결하면 부품이나 회로의 고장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보호해주는 것이 당연히 좋겠죠. 즉, 반대되는 전압 입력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고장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회로가 바로 역극성 보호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떠한 원리로 반대되는 전압 입력을 방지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가장 단순한 회로입니다. 다이오드 한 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이오드가 정방향으로 바이어스 될 때 도통되는 성질을 이용한 회로인데요. 이렇게 하면 모든 회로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참 간단합니다. 하지만 항상 강조했듯이 모든 회로에는 어쩔 수 없이 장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장점이라면 역시 회로가 간단하다는 사실인데요. 회로가 간단하다는 것은 설계상의 용이와 함께 비용 감소라는 측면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공간적으로 차지하는 면적도 줄어들기 때문에 피씨비 사이즈로 줄일 수 있겠죠. 단점으로는 대전력 회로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있는데요. 다이오드는 자신의 브이에프 값에 흐르는 전류 I를 곱한 값 브이아이에 의해서 전력 손실이 일어납니다. 전류를 많이 사용하는 회로라면 당연히 다이오드에서 열이 많이 날 것이고, 이는 회로의 효율이 나빠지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죠. 이어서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브릿지 다이오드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전 방법과 동일하게 정방향으로 바이어스 될 때 도통되는 다이오드의 성질을 활용한 것인데요. 브릿지 다이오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입력이 뒤바뀌어도 상관없이 동작합니다. 이 방법은 입력 극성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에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전력을 사용하는 각종 산업설비의 입력 회로로서 적당합니다. 산업설비의 입력으로서 적당한 이유는 설비 담당자들이 장비를 설치할 때 잘못된 입력으로 인해서 회로를 고장낼 가능성을 없앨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회로는 입력이 연결되면 다이오드가 두 개 동작하기 때문에 앞서 한 개만 이용했던 경우보다 전력 손실이 크고 따라서 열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당연히 크기와 비용 면에서도 좀 더 불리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 역극성 입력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제가 굉장히 선호하는 방식인데요. 디씨를 입력으로 하는 에스엠피에스에는 퓨즈만 제외하고 이 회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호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다이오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전력 손실이 없기 때문인데요. 물론 퓨즈를 추가함으로써 퓨즈의 저항 성분에 따른 매우 미세한 전력 손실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다이오드랑 비교하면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전력 손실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은 효율을 좋게 할 수 있다는 뜻으로 전원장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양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잘못된 입력 극성으로 인해서 퓨즈가 손상나는 경우인데요. 이 회로는 차라리 퓨즈를 고장내기 위해 사용하는 회로이기 때문에 입력 극성을 반대로 연결하면 회로가 고장나기 이전에 퓨즈가 끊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따라서 퓨즈가 터지면 회로가 고장이 나진 않지만 퓨즈를 교체해야 하는 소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루드비크 키트에서는 퓨즈는 적용하지 않고 다이오드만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다이오드를 이용한 역극성 입력 방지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각각의 방식마다 명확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장치 또는 어떠한 회로에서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사용 목적에 맞게 요구되는 회로를 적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의 피피티 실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을 시청하는데 조금이나마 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